자, 초점이 FF-고 장축의 길이가 10이고 단축의 길이가 6인 타원이 있대요. 그러면 타원을 우리가 바로 그릴 수가 있죠, 그죠? 타원을 그려보면 장축의 길이가 10이니까 여기 꼭지점이 5, 그 다음에 5가 왜 이렇게 적혔습니까? 5, 그 다음에 잠시만요. 지워버리고. 자, 단축의 길이가 3이니까 여기가 3. 타원이 대충 그립니다. 아이고, 너무 대충 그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냥 그리겠습니다. 타원이 이렇게 생겼겠죠. 자, 그러면 초점은 5제곱 빼기 3제곱 하면 4니까 친절하죠, 그죠? 여기가 초점, 여기 마이너스 4가 다른 초점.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으로 그냥 중심이라고 할게요. 아, F라고 할게요. F, F-라고 하면은 중심이 F이고 점 F-를 지나는 원이 있대요. 즉 반지름이 얼마인? 좀 크게 그려지겠죠. 오른쪽은 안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때 이 원과 타원의 두 교점 중에 한 점이 P라고 할 때 PFF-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한 변의 길이 FF-가 이미 8이고 그 다음에 FP도 결국 원의 반지름이니까 FP도 8이겠죠. 자, 근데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10이니까 P도 타원 위의 점이니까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합이 10입니다. 그러면 PF-는 길이가 2죠. 즉, 좀 돌립니다. 헷갈리면 8, 8, 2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겁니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니까 수선 쭉 내리고 내리면 여기 1, 피타고라스 쓰면은 루트 63죠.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2입니다. 이런 거 1로 하지 마세요. 실수로. 밑변 2 곱하기 높이 3루트 7 하면은 넓이가 3루트 7이 나오겠죠.